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별문입니다. 이 99일 밤에서 오늘 무엇을 할 거냐, 바로 glitch를 이용한 99일 밤 클리어를 해보겠습니다. 제가 이미 쇼츠에서 많이 보여준 glitch들 있죠. 이 glitch들을 한번 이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가자. 자, 이번에 할 직업은 necromancer. 이제 여기서 첫 번째 glitch 여러분들에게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훗, 훗, 훗. 이 채팅창을 이용한 무한 그랩 다 집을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. 좋아, 좋아, 다 집었다. 와우. 이것도? 좋아, 좋아. <laughs> 이게 고도의 에임이 필요합니다. 일단 에임이 좀 좋아야 돼요. 이걸 하려면. 하지만 전 가능하죠. 좋아. 안에 다 넣어버려. 마구잡이로 챙겨. 어차피 또 glitch 쓰면 돼. 이거 챙기고 저거 챙기고 다 챙겨. 불 꺼졌다. 하지만 첫날 밤에는 불이 꺼져도 사슴이 찾아오지 않습니다. 호박이다. 호박도 제 겁니다. 호박 먹어버렸다. 탄약상자 먹으려다가 <laughs> 실수했다. 아, 일단 이거. 왜 밀어. 됐다. 이것도 <laughs> 다 챙겨, 다 챙겨. 이것도. 오잇. 부피가 큰 거는 들고 가기 더 쉬워요. 오잇. 이거지. 예, 넣어줘. 호박은 여기다 둬. 아, 맞다. 불 없다, 불 없다, 불 없다. 늑대 왜 들어왔나 했대. 자, 이제 가세요. 가세요, 가세요. 가라니까요, 가라니까요. 미안해요. 가주세요. 저 피가 없어요. <laughs> 가주세요. 이제 안 올 건가요? 아, 일수 못 채웠다. 아, 늦었습니다, 이거. 저 늦게 때문에. 아, 너 때문에, 너 때문에. 너 때문에, 너 때문에. 일단 얘한테는 창을 얻어요. 안 떴다. 이러면 그냥 권총 탄약. 그럼 얘한테는 권총을 얻었습니다. 좋습니다. 권총을 얻었다면 이제 첫 번째 아이 구하러 가야겠죠? 발사. 일로와. 한 명 끝. 잠시만. 이거 가능하겠다. 두 번째 glitch 가능할 것 같네요. 자, 여러분들 오세요. 자, 여러분들 오세요. 오세요, 오세요. 자, 이제 오지 마세요. 자, 이렇게 어그로 끌고 저는 댄스 2 도이. <laughs> 늑대를 잡지 않고 아이 구하기 성공! 이렇게 옆에 건물이 있으면 그 건물 이용하세요. 바로 이렇게 쉽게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. 댄스 2 슈 얘들아 바이. <laughs> 이번 판 느낌이 아주 좋은데요? 그리고 necromancer니까 얘네들 잡아주어서 영혼 모읍시다.
철판. <laughs> 아, 여기는 좀 힘든데? 얘까지, 얘랑 밖에 있는 석탄까지만 챙길 수 있을 것 같아요. 풀렸다. <gasps> 안 돼. 다시 챙겨. 아니, 그 와중에 다시 챙기는데 엄청 빨리 챙겼어. 오이, 됐다. 이거랑 이것까지. 저 안쪽에 있는 석탄은 불가능합니다. 이 지형지물에 끼기 때문에 아이템들이. 이 친구들은 용암 샤워. 용암에 집어넣어버려. 다 죽어버리죠. 한 명은 부활. 너 일로와. 릭 일로와. 가서 쟤 좀 잡고 와봐. 화이팅! 역시 릭이야. 해낼 줄 알았어. 릭 상대줘 니가. 릭 뭐해? 그래 그래 릭. 좋았어 릭. 넌 해낼 줄 알았어. 그리고 한 명 더 부활해. 왕. 촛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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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촛불. 여기 있다. 안녕하세요. 오, 양 뭐야? 양 뭐야? 양, 오, 양 뭐야? <laughs> 오, 나이스 붕대 감사합니다. 얘 좀 잡아줘. 얘 잡아줘. 한 명 죽었다. 릭. 릭은 이제 저의 보드가 됐습니다. 자, 이게 한번 자루를 넣었다가 빼면 이렇게 고장나는데, 이 상태에서 슝 마우스 살짝만 올려주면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위로 올라가서 때려줘. <laughs> 자, 가자. 우리 신도들 어디 갔어? 너네 뭐해? 너희들 뭐하니? 가서 이 녀석을 혼내줘. 이 구덩이 안에 들어간 애를 혼내줘. 그래. 저 녀석을 혼내줘. 출동! 좋았어. 아, 이거 너무 유용한데? <laughs> 슝슝슝슝. 슝슝슝. 잡아라. 이래라, 우리 신도들. 그렇지. 그리고 나의 신도가 되어라, 한 명. 우리 신도들은 잘 따라오고 있나? 아, 못 따라오고 있는데? 내가 더 빠르네. <laughs> 자, 도착. 수고했어. 일단 있어봐. 자, 떨어지세요.
좋아서 cultist 잼. 어디가? 아니 어디가? 됐다. 버그 슉 glitch. 바로 glitch 해먹어. 타이어 이거 죽었다. 아, 타이어 두 개 빠졌어. <laughs> 타이어 한 개 구하려다가 타이어 두 개 잃었다. 그냥 버릴걸. 아, 잠깐만, 나 자가용 두고 왔니? 자가용 두고 왔네? 어? 이를 쓸 수가 있네? 어? 아니 먹을 수가 있잖아. 꽃도 먹을 수 있어. 헉! 좌클릭만 누르지 않으면 가능한가 봐요. 와우. 이것도 챙겨. 와우. 아직도 두 번째 아이 못 구했네. <laughs> 안녕하세요. 자, 여기서 이제 소총. 슛. 소총, 소총. 아! 그래도 촛불 떴다. 아. 오! 죽었어! <gasps> 브라이언! No! 내 자가용이 되어라. <laughs> 브라이언을 타고 이동하겠습니다. 얘네들은 신도들의 힘을 한번 볼까? 자, 싸워서 이겨라. 잡아라. 오, 성능 좋아. 제가 좀만 피 빼줄게요. 아, 한 명 죽었어. 필. 아, 네, 필. 네 번째 아이는 glitch 써보자. 역시나 이 곰들을 가둬놔야 돼요. 바로 이 묘목으로 말이죠. 자, 설치해놨으니까 나중에 옵시다. 맞아. 이거 사자. 이거 해가지고 종 펠트 트레이더로 진화. 좀 더 잘생겨졌어. 그리고 신도 오는데 재밌는 게 철봉 이 뭐냐, 번개 지팡이 위에 있으면, 피리침에 있으면 어그로가 안 끌리거든요. 그럼 어그로 안 끌릴 때 이 necromancer는 어떻게 잡냐? 어그로가 안 끌린 채로 톡 잡아. 톡. 아이고. 톡 잡으러 가. <laughs> 잡아. 오, 한 명 죽었어. 괜찮습니다. 아직 많아요. 잡아. 응? 왜 잡질 못하니? 잡아. 어? 잡질 못하니? 어? 어그로 이름 어그로 끌린다. 잡아. <laughs> 나는 가죽 거래소 거래자. 곰 가죽을 찢으러 왔지. 곰은 사람을 찢지만 나는 곰을 찢어. 다 완성됐나요? 아, 완성됐습니다. 저 보십시오. 이 자태를 보세요, 여러분들. 아름다운 곰 감옥. 데려오세요, 데려오세요. 이런 식으로 데려오세요. 자, 얘네들이 속도가 빨라가지고 빨리빨리 해야 돼요. 됐다. 얘네들이 더 빨라, 나보다.
자, 크게 돌고 이렇게 짧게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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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 됐다 됐다 됐다. 싸운다. 쟤네 저기 안에서. 아, 안돼. 다 죽는다, 다 죽는다. <laughs> 다 죽었다. 야. 오, 잡아줬어. 둘밖에 안 남았어. 4명 어디 간 거야. 그리고 돌아오네. 다 돌아갔어. 안 돼. 자동차 슝. <laughs> 이러면 너희들이 뭘 할 수 있는데. 잠깐만. 어그로를 이걸로 끄면 되겠다. 떨어지면 죽는 거야, 대신. 떨어지면 로벅스 써야 돼. 자, 어그로, 어그로. 다 끌었다, 다 끌었다. 어그로 다 끌고 조금씩 천천히 갑시다. 안전하게. 아래 한번 내다보면 <laughs> 아, 부활 200 로벅스 써야 돼. 아, 네. 이럴 수가. 저 곰감옥 좀 더 가까이서 만들까 이번엔? 그대로 너무 너무 멀어가지고 집에 돌아가는 것 같으니까 좀 가까이 만들자. 오, 드디어 완성. 자, 이제 해봐야겠지. 나의 이 론 비행기를 타고 슝슝슝슝. 일단 어그로를 끌어봅시다. 얘들아, 왜 다 흩어져 있니? 떨어졌다. 또 죽을 순 없어. 이렇게 죽을 순 없어. 아니, 그만 쫓아와. 그만 쫓아와. 좀 가, 얘들아. 왜 언제까지 와? 어디까지 오니? <laughs> 일단 저기 있는 구급 상자를 좀 먹어야겠는데? 일단 먹어. 그리고 프랭크 비행기를 타. 슝. 근데 어째 곰이 좀 줄었다? 얘네들이 자꾸 죽여서 그런가? 그냥 뛰어도 되겠는데요? 얘까지 포함하자 그냥. <laughs> 너까지 와. 얘들아 다 와. Come on! Come on, come on! 나의 이 새로운 나무 동물원에 어서 환영합니다. 아, 한 마리. 아야. 회복으로 버텨. 회복으로 버텨. 어! 어! 아! 어! 됐니? 된 것 같아. 쟤는 제가 다 잡아주겠지 뭐. 빨리 빨리 빨리. 나! 못 들어갔어. <laughs> 아, 다시 다 튀어나왔어. 아, 몰라. 그냥 잡아, 그냥 잡아.
아, 그냥 잡아, 잡아. 어쩔 수 없어. <laughs> 나이스! 다 잡았어. 대신 이렇게 다 잡고 열쇠를 따진 않겠습니다. 중. 아! <laughs>